들깨가 이제 여물어서 들깨를 잘라서 한 3, 4일 햇볕 좋은 날 놔뒀다가 투둥투둥 두드려서 깨알을 빼서 깨를 터는 영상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들깨는 비워놨다가 바람이 들어가 시들시들하게 되면 투둑투둑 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올해 들깨를 한 500평 이상 심었습니다. 들깨를 500평 이상 심었는데 올해 수확은 또 얼마나 나올지 그거는 수확한 다음에 키로수가 나와야 정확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월이래요. 저희 오늘 또 좀 깨털로 깨밭에 나왔습니다. 깨는 이렇게 농자재 마트에 가시면 이렇게 깨 터는 망이 있어서 이 깨를 이렇게 두드려 놓으면 깨알이 그냥 밑에 이렇게 송송 빠져나오게 이 깨망이 있습니다. 이 깨망을 하나 사셔다가 깔고 깨를 터시면 이제 깨알이 그냥 밑으로 솔솔 빠지니까 위에를 나중에 걸름망을 한번 두르면 깨알만 이렇게 빠지니까 나중에 정리하시기가 좀 이제 더 편리하고 깨망만 그물망만 드러내면 되겠습니다. 깨를 비워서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 날 깨를 비워서 한 4일만 말리면 이 깨 송아리가 고실고실해서 그냥 통통 우려도 깨알이 빠질 정도로 이렇게 건조가 됩니다. 깨는 비어서 4일 정도 이제 바람을 쏘여서 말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퉁퉁 두드려도 깨알이 이렇게 이런 작은 몽둥이로 이렇게 퍼도 깨알이 통통 빠지니까 깨는 그냥 4일 정도만 말리면 깨알은 자동으로 깨알이 빠져나오니까 깨농사가 좀 하기 쉬우니까 귀농 귀촌하신 분들은 깨농사를 조금 해보세요. 조금 깨를 깨 포트판 하나 심으시면 포트판 하나에 깨가 잘 되면 한 말 정도 나오니까 뭐 우리 같은 이제 조금 경력자들은 포트판 하나에 깨 한 마리 나올 수 있는데 초보자들은 깨를 세 판만 심으시면 두 말 정도 나오면 가정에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강원도에서는 이렇게 이제 좀 양이 많으니까 예전 방식으로 그냥 도리깽이로 투둑투둑 두드려서 알을 빼면 조금 시간이 단축되고 이제 빨리 끝낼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도리깽이질로 하겠습니다. 깻망을 깔고 깨를 터시면 이렇게 깨 알만 소로록 소로록 나오니까 손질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함께 농사를 지으셔갖고 키가 없으시면 지금 현대화로 농사를 지으니까 예전에는 키로 이렇게 까불렀는데 지금은 현대식으로 선풍기 바람으로 이용해서 참깨를 까불러 보겠습니다. 참깨를 바람으로 이용해서 키질을 하세요. 이렇게 바람으로 이용해서 참깨 잎이 마른 거 부서진 거를 이렇게 해서 바람을 한번 날려주세요. 들깨를 털은 수량이 3가마니 나왔습니다. 3가마니는 150kg 되겠습니다. 한 가마니가 50kg, 지금 150kg 판매 완료되었습니다.